그리고 우리 조인호 단장님, 네, 어제 좀 긴장하셔가지고 인터뷰를 못했다고 그래가지고, 네. 예밖에 안 하셨다고 그래가지고, 네, 조인호 한국 무용 수이자 또 지금 이제 학생들도 가르치고 있는 또 교직에도 있고, 그죠? 예, 아, 정말 많이 놀랐어요. 저도 많이 놀랐고, 이 한국 무용이 이렇게 우리나라 전통 노래와 트로트와 잘 어울리는지 사실 저도 이번에 무대를 하면서 많이 깨달은 무대였는데 어떠셨는지 좀 궁금해요. 이렇게 가요랑 접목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네. 사실 저희가 순수 예술을 하다 보면 일반 관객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좀 이렇게 즐겁고 다 같이 이렇게 네, 할 수 있는 <laughs> 무대에서 아, 긴장이 되네요. 네, 그런 데에서 같이 이렇게 춤을 추고 관객분들이 즐거워해 주시는 걸 보니까 저희가 춤을 추면서 보람도 느끼고 그리고 이 무대의 일원으로서 있는 게 너무 좋고 그렇습니다.
장 본인 스스로 해?
그러면 혹시라도 제가 이제 이번 콘서트 지나고 또 다음에 또 공연을 하거나 콘서트를 할 때 제가 또 한번 다시 손을 내밀 수가 있습니다. 그때 더 좋은 다른 또 무대로 인사를 드리고요. 제가 그때 어떤 콘서트에서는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한국무용을 제가 중간에 이거 휘리릭을 하면서 포기하려고 그랬었어요, 사실은. 왜냐면 신원식 단장이 혹시 그 아니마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달, 시작, 달. <laughs> 진짜 까불죠? 하나, 둘, 시작. 달콤한 너의 향기가 좋아. 우아한 네 몸짓 손짓까지. 이런 느낌이라면 우리 한국 무용은요, 똑같은 춤을 추더라도 이 동작이 너무, 이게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은, 보통 손동작이 어떻습니까? 와, 이게 지금 제 중간에 들어가는 춤을 춘 건 저랑 완전 다르죠? 저는 한복으로 가려져 있어가지고 어떻게 해도 뼈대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분은 와, 진짜 예술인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앞으로도 한국 무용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정말 세계적으로 훌륭한 무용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 한국 무용 다섯 분 나오셔서 다시 한번 인사 한번 드릴까요? 그동안 한국 무용 덕분에 아주 좋은 콘서트가 됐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하나, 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풍물패 단장님 나오시죠. 네.
이름이 너무 예뻐요. 청하. 예, 술을 좋아하세요? 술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세요? 그래서 지으셨어요? 청하라고?
네, 본의 아니게 노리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사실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럼요, 저 올해로 27입니다.
제가 나이를 여쭤본 이유가 사실 27이면 MZ세대잖아요. 사실 이런 꽹과리와 접하기 쉽지 않았을 나이인데 이렇게 한국의 어떤 전통 문화를 이어가고 또 공연으로서 많은 분들께 이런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고 있다는 게 물론 후배고 동생이지만 굉장히 기특하고 그리고 박수를 많이 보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네. 앞으로 청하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우리 팬분들도 직접 무대에서 뵙기 때문에 또 오가다가 이렇게 또 공연장에서 뵙거나 아니면 TV에서 그 국악 한마당 같은 데서 저희가 보면은 진짜 반갑게 맞을 것 같죠? 네. 자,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좋아하세요? 옛날 개그? 예.